네, 안녕하세요. 최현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농지연금의 기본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농지연금의 단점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드려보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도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농지연금의 장점 지난 시간에 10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한번 보면 농지연금 하나로 노후 준비가 가능하다는 거죠. 개인 기준으로 월 300만 원이 가능하고 부부 기준으로 월 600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부 기준으로 만약에 잘만 연금 준비를 하셨다면 평생 동안 노후 준비가 다 되었다고 봐도 됩니다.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 퇴직연금이 준비 안 됐다 하더라도 월 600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농지연금 준비만 하나만 잘 하셔도 됩니다. 영농경력 5년이 자격조건의 전부라는 것도 장점이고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 퇴직연금처럼 사전불입을 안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택은 80% 이상의 낙찰가율을 보이는데 농지 같은 경우에는 30%대에서도 얼마든지 농지를 싸게 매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낮은 투자비, 이로 인해서 낮은 투자비에 고액의 연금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현재 농지연금을 수령하고 계시는 분들의 5명 중에 1명 정도는 이미 200만 원 이상을 받고 있습니다. 평생 동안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미 고액의 연금 수령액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연금 수령액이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월 300을 60세부터 받기 위해서는 약간 8억 7천 정도의 담보가치 인정이 필요한데 이게 만약에 80세 이상이 되면은 약 4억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고요. 지방 시골의 부모님의 노후 준비에 더 좋죠. 왜냐면 그 지방 같은 경우에는 낙찰가율이 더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지도 많고요. 그 다음에 그 농지의 대상 농지의 조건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조건만 해당이 된다면 농지연금이 신청 가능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 확실한 출구가 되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 농지의 가격은 안정적으로 우상향합니다. 뭐 가격이 급등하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물가 수준 플러스 1에서 2% 정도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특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국토는 지속적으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개발 호재 가능성이 언제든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없으면 없는 대로 농지연금 신청하면 되는 거고, 호재가 있다면 그 호재를 반영을 해서 가치가 상승되는 그 농지를 일반 매매로도 팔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농지연금을 준비하는데 여러 가지 준비가 사실 필요합니다. 이거 준비를 잘 못하면은 농지연금도 준비가 좀 잘 안 되겠죠. <clears throat> 농지연금 제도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산 땅이 농지연금에 해당이 안 되면 그건 굉장히 큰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나 경매에 대해서 기초 지식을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농지연금은 싸게 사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경매를 이용해서 사야 되고, 경매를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무언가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문제가 무엇인지, 그 문제를 내가 풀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잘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농업인이 되어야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직장인이나 자영업자가 자기 일을 하면서 농업인이 되는 방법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제시를 하는데 그 방법들 중에서 자기에게 맞는 방법을 택해서 농업인이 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임장도 당연히 중요해지고요. 자기 자본을 최소화하고 농지의 가치를 더 올리는 방법도 알고 있으면 더 좋습니다. 제가 이제 매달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4월달도 강의를 진행하는데 이 농지연금의 모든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신청폼 작성하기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따로 드립니다. 4월에도 4월 19일과 4월 26일 토요일에 오전과 오후에 나눠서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농지연금 기초반, 심화반, 그 다음에 농업인반, 연금반 해서 이렇게 나눠지고요. 기초반 같은 경우에는 농지연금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려고 하시는 분에게 도움이 된다고 보고, 토지나 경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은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경매농지를 분석하는 방법도 같이 봅니다. 심화반은 말 그대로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을 갖춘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경매 물건들 중심으로 어떻게 찾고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또 농지연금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농지를 찾는 그런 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업인 반은 농업인이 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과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개인의 상황에 맞는 그 농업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고 굉장히 구체적인 팁이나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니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경작협의를 하는 노하우 포함해서 농업인만이 얻을 수 있는 이런 혜택들, 사업과 관련된 부분들 제가 말씀드립니다. 연금반은 농지연금 포함해서 주택연금, 산지연금, 태양광연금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포함해서 전체적인 연금 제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나의 연금 포트폴리오를 점검을 하면서 내가 앞으로 연금 준비를 어떻게 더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반에 신청을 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농지연금의 단점은 세 가지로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첫 번째는 감정가의 90%로 금액이 책정된다는 거죠. 감정가의 100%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경영이양형은 감정가의 100%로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농지연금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 농지의 담보가치를 대출 형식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연금을 받게 되면은 이 농지는 나의 농지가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일반 매매로 정상적인 시세로 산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받는 거는 사실은 안 좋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의 핵심은 농지를 싸게 사는 것부터 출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그렇다면은 싸게 산다면은 감정가의 90% 자체도 굉장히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을 경매로 싸게 살 수 있다면 1번 문제는 해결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도 해지나 기간 만료 후에 재구입 시 위험부담금 명목으로 이자가 추가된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중도 해지를 해야 될 경우에는 과거에 받아왔던 연금을 다 토해내야 되고, 그거에서 지나지 않고 위험부담금 명목으로 이자가 추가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분명히 단점이 될 수도 있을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농지를 싸게 매입을 해서 연금을 받는 거기까지를 목적으로 하고, 그 이후에 가령 농지를 보유하면서 그 농지의 가치가 굉장히 급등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 급등했다고 해서 그 농지를 다시 중도 해지를 하는 게 아니라 급등을 한 시점에서 일반 매매로 팔 수 있는 가격이 내가 지금까지 받아왔던 연금의 총량 플러스 위험부담금 명목으로 추가되는 이자까지 총 다 했을 때보다 클 경우에만 내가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2번 역시도 문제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3번, 담보농지의 가격이 떨어지면 연금 수령이 줄어들 수 있다. 맞습니다. 이거 역시도 맞습니다. 5년 후에, 그러니까 농업인 자격이 안 갖춰져 있다면 5년 동안 갖춘 다음에 5년 후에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지금 산 가격 대비해서 5년 후에 농지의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죠. 보통은 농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우상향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보통은 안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어떤 경제적인 위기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제가 하는 방식, 저와 저희 회원님들이 하는 방식처럼 농지를 감정가 대비해서 한 30%대 그 이하로 만약에 낙찰을 받는다면은 아무리 경제적인 위기가 와도 50% 이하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농지는 안정적이기 때문에.
2022년, 23년에도 다른 자산들은 반토막 나고 그랬을 때 농지는 5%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안정적인 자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미 30%대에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5년 후에 조금 하락한다고 해도 나에게는 큰 이득이 된다는 거고, 이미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농지연금을 지금 준비하시는 영농 경력을 쌓아 오셨던 분들에게는 농지를 만약에 사게 되면은 2년 후에 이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 이제 가격 하락이 있어도 그렇게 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얼마만큼 감정가 대비해서 싸게 사는가, 그게 이제 핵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앞으로 농지 2년 동안 농지가 떨어져도 큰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지연금은 2년 후에 만약에 신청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감정가보다 낮은 농지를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장기 보유 후에 만약에 신청하는 사람들한테는 과거의 공시지가 상승이 큰 곳 중심으로 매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국토개발계획이 수립된 곳 중심으로 만약에 농지를 산다면 그 농지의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굉장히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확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국토부에서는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국토종합개발계획이라든가 그 다음에 도 같은 경우에도 각 지자체별로도 국토종합개발계획이 수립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일자리 또는 기업체, 산업체가 어디에 포진을 하고 있는지를 만약에 보신다면은 그 지역 중심으로 농지를 매입을 한다면 앞으로 가격 하락의 가능성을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가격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기본적으로 농지는 가장 안정적인 자산이기 때문에 과거에도 충분히 굉장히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가 낮아지는 추세에도 앞으로 농지의 가격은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감정가 대비해서 30% 그 이하로 낮게 낙찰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거 자체로 굉장히 안정성을 보장해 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농지연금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지만 모두가 해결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단점보다는 장점 중심으로 좀 보시고 준비를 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 단점은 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완해 나가야 될지 그런 부분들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럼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